자, 이천이십사 수열 교재 수원 정의 삼십일 번 자연수 n에 대해서 이차 방정식 x제곱 더하기 육십이 엑스 마이너스 삼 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엔 플러스 일은 영의 두 근을 알파 n 베타 n을 할 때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이분의 b 해서 마이너스 육십이, 두 근의 곱은 a분의 c 해서 마이너스 삼 엔 마이너스 이, 삼 엔 플러스 일이죠. 알파 n 분의 일 더하기 베타 n 분의 일은 통분하면 알파 n 곱하기 베타 n분의 알파 n 더하기 베타 n이니까 이거분의 이거죠. 그래서 삼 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엔 플러스 일분의 육십이. 그래서 에이비분의 c는 b 마이너스 a분의 c a분의 일 빼기 b분의 일이죠. 그래서 이게 삼이라서 삼분의 육십이, 삼 엔 마이너스 이분의 일, 삼 엔 플러스 이분의 일분의 일. 이걸 에이엔이라 놓으면 여기 n 자리에 n 플러스 일 넣으면 그 다음 항이 나오죠. 그래서 에이엔 마이너스 에이엔 플러스 일로 쓸 수 있죠. 그래서 이렇게 바꿨습니다. 이걸. 그래서 일부터 십까지 대입하면 바로바로 다 날라가고 제일 앞에 거 제일 뒤에 거 남죠. 그래서 여기다가 일 집어넣은 거, 여기다가 십일 집어넣은 거 계산했더니 이십이 답입니다. 네, 필기.